하실 말씀 있는 분들, 예, 한 달 수입에 대해서 혹시 있습니까? 예.
저희가 한 달 수입이 <laughs> 누구냐?
저 누구죠? 누구죠? 가서 양요섭 씨, 양요섭 씨, 예.
예. 한 달 수입이 같아요.
그러니까 그러면 신발 한 짝이에요?
n분의 1. 이라서 신발 한 짝은 아니고요. 저는 솔직하게 해야 되잖아요.
좋아, 좋아!
네.
역시 요섭 군이,
저희 한 달 수입은 외제차, 중고 차량, 근데 사고 차량, 가격, 반파.
하나 수입은! 외제차? 아, 좀 보세요. 근데? 반파. 알겠습니다. 예, 반파차로. 예, 반파카 정도로 외제차, 몇 cc?
반파카 정도. 사고 차량 몇 cc로 갈까요?
그거는 본인이 알아서.
몇 cc 정도?
2.4, 3.0, 뭐, 1.6 있습니다.
좀 작은 걸로 해주세요. 예. <laughs> 작은 걸로 가주세요.
그러면 1.6, 1.6 디젤 터보. 예, 1.6 디젤 터보, 프렌다, 예, 범퍼 다 먹은 반파.
네네, 디젤 터보. 네네네. 네.
예, 뭐, 나가는데 이상 없는, 나가는데 이상 없는.
<laughs> 맞습니다. 반파카.
나가는데 이상 없는, 예, 반파카 정도로 알겠습니다.
네. 네. 그 정도 법니다.
예, 예, 그렇게 알겠습니다.
저희가.
그렇게 정리하니까 얼마나 편해요. 우리 기자님들도 맞다.
예.